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제이십사 회 사회복지사 일 급 국가자격시험 대비 사회복지 실천기술론 시간입니다. 이 영상은 공동체 출판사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출간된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기본서를 중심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출간됐고요. 이십육 년 예, 시험을 보게 될 수험생을 대상으로 강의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일 장은 사회복지사의 전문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음, 내용이 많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실천기술론 공부를 시작하는 스타트로 활용하기에 매우 좋겠습니다. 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요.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과목은 사회복지 실천론 과목과 매우 연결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공부를 할 때는 사회복지 실천론을 먼저 보시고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을 보신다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사회복지사의 전문성, 사회복지사 어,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일 장은 매년 한 문제 정도 출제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지만 또 가볍게 공부하시고, 어, 여러분들이 득점하실 수 있는 장이니까 예, 꼭, 어, 여-, 여러분들 요 일 장 예, 공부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예, 이, 파트 일은요. 사회복지 실천의 전문적 기반과 사회복지사의 역할입니다. 자, 그림이 나와 있네요. 사회복지를 전문적으로 잘하기 위해서는 많은 요소가 필요하겠지만 이 적어도 세 가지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바로 사회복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지식, 그리고 이 지식을 현장에다가 옮기는 기술, 그리고 사회복지 실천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가치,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을 전문적으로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세 가지 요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내용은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 있고요. 자, 다음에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의 삼 대 요소 첫 번째가 바로 사회복지 실천 지식이라고 얘기했죠. 이 실천 지식을요, 차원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회복지 실천 지식을 지금 다섯 가지로 나누었는데 무엇에 따라서 나눈 거냐 하면요. 실천 현장에 영향을 주는 구체성의 정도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섯 가지 지식을 이렇게 위계를 두었죠.
가장 아래에 있는 거는 예, 구체성이 높은 지식이에요. 실천 현장에 가장 구체적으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위로 올라갈수록 구체성은 낮아지지만 추상성은 높아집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가장 위에 있는 거는 구체성이 낮지만 추상적이고요. 가장 아래에 있는 거는 추상성은 낮지만 구체성은 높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 구체성, 그러니까 영향을 주는 어떤 구체성의 정도에 따라 위계가 설정됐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부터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패러다임이라는 말 여러분 좀 일상생활에서 쓰나요? 음, 안 들어보진 않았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요즘에 이 패러다임이야. 요즘 패러다임이 이래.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자, 패러다임이라는 거는요, 좀 어려운 개념이기도 하는데요. 어, 가장 추상적인 수준에서 사회복지 실천에 영향을 주는 실천 지식인데, 이 정의를 보면 책에도 나와 있죠. 다양한 관념들을 서로 연관시켜서 질서를 만들어내는 어떤 체계나 구조. 그래서 특정 시대의 지배적인 사고나 이론의 틀 혹은 인식의 체계라고 합니다. 여러분 지동설, 천동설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자, 천동설에서 지동설로 바뀜으로써 많은 것이 변화했죠. 천동설이 그 시대를 지배하던 때에 설명하는 것과 지동설이 음, 설명하는 것은 매우 다르죠. 마찬가지로 사회복지에서도요, 여러 가지 패러다임이 있었는데 의료적 개념의 패러다임을 가질 때는 사회복지 현장이 모두 다 의사와 환자처럼 그런 관계였죠. 모두 어떤 병리를 가지고 있고 치료의 대상으로 봤죠. 이게 바로 의료적 패러다임으로 사회복지 현장이 영향을 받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생태적 패러다임에서 소비자 패러, 소비자 중심의 패러다임이 오면서 사회복지 현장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이제 관점과 시각입니다. 영어로는 perspective라고 하는데, 저는 수업 시간에 이거는 학생들에게 예, 보이지 않는 관념적인 안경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패러다임은요, 어때요? 이 그림을 보시면 패러다임은 가장 추상성이 높고 구체성이 낮았죠. 자, 관점과 시각은 하나 밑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추상적이고, 아, 조금 더 구체적이고 추상성은 낮아졌죠. 관점과 시각은 그런 개념적인 준거틀로서 관심 영역과 가치, 대상들을 규정하는 사고 체계라고 했습니다. 자, 사회복지 배우신 분들은 우리가 강점, 관점 많이 얘기했죠? 이것도 관점이란 말이에요. 강점, 관점을 안경, 관점, 관점이라는 안경을 쓰면 어떻습니까? 클라이언트를 볼 때 병리적이고 역기능적이고 못하는 것 보다는 잘하는 것, 잘할 수 있는 것, 잘해왔던 것, 이런 강점들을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관점이라는 거는 세상을 바라보는 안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론입니다. 이론은 관점보단 조금 더 구체적이, 그죠? 자, 이론이라는 건요, 세상을 설명하는 음, 어떤 이론, 세상을 설명하기 위한 가설이나 개념, 의미의 집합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점이나 시각보다 조금 더 구체화됐죠. 예를 들면 정신분석 이론이나 행동주의 이론, 이런 것들이 사회복지 실천의 이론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네 번째는 모델인데요. 모델은 이론하고 매우 비슷하지만 이론에는 없는 한 가지가 더 들어있습니다. 바로 기법 또는 기술, 뭐 스킬, 테크닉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모델은요, 실천 활동의 원칙과 방식을 구조화시켰다라고 표현합니다. 구조화라는 말 매우 중요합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이죠. 이 구조화된 것이 바로 기법이나 기술입니다. 이론은 이제 설명들이라면 모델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일 단계에선 뭐라고, 중간 단계에선 뭘 해야 돼, 그렇게 하기 위해선 이런 기법을 쓰면 좋아 라고 구조화해 놓은 것이 바로 모델들입니다. 사회복지 실천에서 모델 굉장히 많죠. 과제 중심 모델 이런 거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실천 지혜는요, 어때요? 실천 현장에 가장 구체적인 수준으로 가장 구체적으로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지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 실천 지혜가 위에 나와 있는 네 가지하고 조금 다른 것은 바로 뭐 배운다라기보다는 어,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경험적으로 알고 깨닫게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음, 우리가 학교에서 뭐 책을 통해서 뭐 이론을 통해서 교과서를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배우는 건 아니고 경험적으로 일을 하면서 얻어지는 거기 때문에 한때 이게 지식이라고 할 수 있나라고 어, 이렇게 논쟁이 되기도 했지만 현장에 미치는 영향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지식의 한 종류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사회복지 실천에 어, 지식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사회복지 실천의 그 과학적인 예, 어떤 지식들 또는 예술성을 또 뒷받침하는 지식들도 있을 수 있는데요. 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사회복지 실천이 전문성을 가진 활동이라고 한다면 어떤 이유로, 무엇 때문에 또는 어떠한 것을 근거로 사회복지 실천이 전문성을 가진다라고 주장하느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사회복지 실천은요, 과학적인 어떤 요소들이 있고요, 예술적인 요소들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면서 예, 전문적인 기반, 기초를 닦게 됩니다. 자, 사회복지 실천의 과학적 기반이라는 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학적 기반이라는 거는 어, 효과적인 개입을 위해서 사회 현상 또는 어떤 인간 또는 사회복지 그 자체, 사회복지 전문직 그 자체에 대한 지식, 이러한 것들을 실천에 활용하는 게 바로 과학성 또는 과학적 기반입니다. 여러분들 프로그램 개발할 때도 그냥 내 머릿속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예, 어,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조사를 하고요. 클라이언트 또는 지역사회에 대해서 욕구 조사를 하고요. 모두 다 어떤 조사에 근거해서 그 내용을 기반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죠. 또 프로그램 다 진행한 다음에 평가도 하잖아요. 이러한 것들 모두 다 과학적 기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예술적 기반 또는 예술성은 무엇이냐? 자, 여러분, 예술이라는 거는 좀 선천적인 게 바-, 있죠. 그래서 공부만 열심히 한다고 우리가 그림을 잘 그리거나 노래를 잘하거나 악기를 다루지는 않아요. 연습을 하긴 하지만 좀 선천적으로 태어난 어떤 무언가가 있어야 이런 예술성을 좀 더 잘 발휘할 수 있는데요. 사회복지를 할 때도 예술성이 필요합니다. 이거는요, 능숙한 수행을 하는데 필요한 특수한 기술인데요. 학습만으로는 배울 수 없는 어떤 직관적인 능력을 사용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술성입니다. 사회복지를 할 때도 이런 예술성이 필요한데, 어? 교수님, 사회복지 할 때 어떻게 예술성이 쓰여요? 뭐 그림 잘 그리는 사회복지사가 일을 더 잘하고 전문적인가요? 라고 얘기할 수, 어, 궁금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우리가 클라이언트의 말을 들을 때 조금 더 공감 잘하고, 예, 진심으로 클라이언트의 어려움과 고통을 이해하고, 이런 것들은 배워서만은 되는 건 아니거든요. 물론 클라이언트의 핵심 정서를 이해하고 이런 것들은 훈련과 연습과 반복을 통해 얻-, 얻어질 수 있지만 그 이상의 것을 알아내는 능력, 어, 클라이언트의 특수한 상황에 대해서 이렇게 유연하게 판단하고 적용하는 능력 같은 것들은 사회복지가 가지고 있는 예술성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사회복지사의 개인적 특성이나 예술적인 직관 혹은 그런 직관적인 능력 같은 걸 활용하는 것 자체도 예술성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사회복지는 이렇게 예술과 과학의 조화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사회복지 실천은 타학문과의 관계 어떻게 얘기할 수 있나요? 우리 배타적이고, 어, 다른 어떤 학문하고는 달라. 우린 우리만의 독특성이 있어. 너희들하고 섞일 수 없어. 이럽니까? 아니죠. 사회복지는 어떻게 보면 응용학문이기 때문에 다른 학문과 배타적인 관계에 있지 않아요. 오히려 협력하고 연계함으로써 우리는 사회복지에 더 정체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사회복지 실천 잘하려면 적어도 세 가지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기술, 두 번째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지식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기술, 스킬, 테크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지식은, 아, 기술은요, 여러분들이 많이 배우고 익힌 지식을 효과적으로 이용하게 하고요, 현장에 적용하게 해주는 능력이나 방법이에요. 머릿속에 많은 것이 들어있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지는 않습니다. 그거를 클라이언트에게 적용할 때 비로소 어, 효과적인 예, 또는 전문적인 실천이 되겠죠. 자, 머릿속에 들어있는 거를 밖으로 꺼내게 하는 도구가 바로 기술입니다. 자, 기술의 특징은요, 지식에 기반을 두기 때문에 어때요? 열심히 공부하면 기술 늘어납니다. 개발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사회복지 실천 지식에 이어서 어, 기술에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책에도 나와 있는데요. 자, 클라이언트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하고 반응을 보여주는 의사소통 기술도 필요하고요. 클라이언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수집하고 분석하는 기술도 필요하지요. 클라이언트와 관계를 맺고 관계를 유지하는 기술도 필요하죠. 클라이언트를 관찰할 때 어떤 시각적인 것만이 아니라 청각적인 것, 언어적, 비언어적 행동을 관찰하고 해석하는 기술도 필요하고요. 사회복지 실천 다 끝났을 때 어, 평가하고 조사하는 기술도 필요합니다. 자, 여러 가지 기술들이 필요하다는 것도 여기서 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사회복지사의 전문 지식입니다. 우리가 좀 전에 사회복지사의 전문 지식을 다섯 가지 차원으로 나누어서 봤죠. 실천 현장에 영향을 주는 구체성의 정도에 따라 다섯 가지로 나누어 봤는데 여기서는 이 전문 지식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회복지라는 말이 들어있는 지식들이 있어요. 사회복지 자체에 대한 지식, 사회복지사 자신에 대한 지식, 또는 사회조사 및 연구에 관한 지식, 이렇게 사회복지 자체와 관련된 지식도 필요하지만 우리는 인간에 대해서 개입하기 때문에 인간을 이해할 수 있는 지식이 필요하지요. 인간 상호작용이나 사회적인 상황에 대한 지식처럼 인간과 사회에 대해서 이해하는 지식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죠? 클라이언트에 대한 지식도 사회복지에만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인간에 대한 지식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본적으로 필요하지요. 자, 그리고 사회복지만 공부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인간에 대해서 이해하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교양 과목에 대한 지식도 필요합니다. 예, 교양 과목을 또 게을리할 수 없겠네요. 자, 이렇게 사회복지사에게 필요한 전문 지식을 살펴봤고요. 다섯 번째는 사회복지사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조력자, 조성자, 옹호자, 교사. 너무나 익숙하죠. 바로 사회복지 실천론 사 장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사 장에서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사회복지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살펴봤는데요. 어, 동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예, 간단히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력자, 조성자는 영어로 enabler라고 하죠. enabler, 뭔가 되게, 가능하게끔 하는 사람이죠. 자, 그래서 클라이언트가 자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때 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능력을 기르고 또 문제 해결에 필요한 자원을 찾아낼 수 있도록 돕는 역할입니다. 자, 두 번째 옹호자 보겠습니다. 옹호자는요, 클라이언트를 대신해서 클라이언트의 이익을 대변해 주는 역할입니다. 클라이언트가 자기 주장을 하거나 항상 권리를 잘 행사하거나 그러지만은 않거든요. 그래서 클라이언트에게 필요한 서비스를 찾거나 또는 자원 확보에 어려움을 겪거나 또는 이익이나 권리를 침해당했을 때 이를 클라이언트를 대신해서 클라이언트의 이익을 대변해주는 역할이 바로 옹호자입니다. 자, 교사나 교육자 볼게요. 이거는 teacher라는 역할인데요. 클라이언트의 사회적 기능이나 문제 해결 능력이 조금 떨어져 있을 때 이러한 기능을 향상시키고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자, 다섯 번째 중재. 제 중요하죠. 자, 중재. 우리가 야, 이거 좀 어떻게 좀 중재해봐 이러죠. 보통 싸움이나 갈등 상황에서 중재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회복지 상황에서도 개인과 개인 또는 개인과 기관, 기관과 기관 간에 어떤 갈등이 있을 때 의사소통의 갈등이나 의견 차이를 중간자적 입장에서 조정해주는 역할입니다. 자, 중요한 거 중재자는요, 중간자적 역할이에요. 어느 한쪽을 지지하거나 편을 들지 않고 중립을 유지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자, 반면에 예, 요와 관련해서 협상가를 볼 수 있는데요. 협상가는 조금 더 취약한 사람 또는 그 측 입장에 서서 어, 중재한다는 점에서 중재자와 협상가는 좀 다르다. 비슷하지만 중재자는 가운데 입장에서 중립, 협상가는 조금 더 취약한 쪽의 편을 들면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조정한다라고 비교하시기 바랍니다. 자, 훈련가는요, 교사, 교육자랑도 좀 비, 어, 이제 비슷하고 또 차이가 있는데요. 트레이너예요. 이거는 기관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들 또는 자원봉사자가 좀 더 전문적인 역량을 가지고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말 그대로 훈련시켜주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도 나왔어요. 자원봉사자의 역량 강화를 위해서 세미나를 실시하는 역할은 바로 훈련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의 역량을 향상시켜주는 교육은 교사, 교육자이지만 서비스 제공자의 역량을 향상시켜주는 거는 훈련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조정자는요, 사회복지 공부할 때 보면 우리 사례관리 나오죠. 사례관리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역할인데요. 다양한 기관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주다 보면은 서비스가 중복되기도 하고 누락되기도 합니다. 이럴 때 서비스가 체계적으로 잘 전달이 돼서 중복과 누락을 피할 수 있도록 조정, 중간에서 정리하는 역할이 바로 조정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집단 촉진자 볼게요. 집단 촉진자는요, 사회복지사가 일 대일로 사례관리를 하거나 상담을 하는 것만이 아니라 비슷한 문제를 가진 여러 클라이언트들을 집단으로 어, 모아서 집단 활동을 하게 되는데, 집단 활동이, 집단 활동이 활발하게 일어나서 집단 역동을 통해서 여러 가지 치료적인 효과가 일어날 수 있도록 집단 활동을 촉진하는 역할이 바로 집단 촉진자 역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사회복지 실천 기술론 일 장을 가볍게 마쳤습니다. 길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뭐 반복해서 여러분 또 들으신다면 머리에 쏙쏙 들어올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요, 정신역동 모델입니다. 다음 장부터는 다섯 가지 모델 중심으로 살펴보고 또 최근에 추가된 모델에 대해서도 보겠습니다. 자, 일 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